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더운데 어떻게들 지내시나요? 저희는 너무 덥습니다. <laughs> 해가 가면 갈수록 이렇게 더울 수가 없어요. 너무 더워요. 저희 집의 식물들은 많이 갔습니다. 작년에는 8월달 이렇게 돼서 가는 아이들이 있었는데 올해는 6월달부터 갑니다. 6월달부터 너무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한국에도 굉장히 덥다고 하는데요. 저희 친구, 한국에 있는 저희 친구들도 이번 달 친한 친구들 모임을 건너뛴다고 합니다. 너무 덥고 해서 그냥 한 달 쉬어가자 하면서 그렇게 쉰다고 하네요. 그 정도로 해가 가면 갈수록 이렇게 더워지니 정말 큰일입니다. <laughs> 그럼에도 이제 여름에 꽃이 점점 없어지고 있는데 그래도 또 여름 꽃들이, 여름에 또 강한 꽃들이 있긴 합니다. 저희 집에는 없어진 꽃들도 많지만 주로 베고니아라든지 크로산드라, 플럼바고, 버베나, 하여튼 베고니아 종류 이런 아이들은 잘 되는 것 같아요. 더워도 그냥 밖에 그늘에 쨍한 햇빛만 안 보여주고 그렇게 키우면은 이 무더운 날씨에도 끄떡없이 잘 자라주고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꽃이 그렇게 왕성하게 작년만큼 왕성하게 피지는 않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꽃도 보여주고 그렇게 한답니다. 저희 집에 크로산드라 이 아이가 작년 12월 달에 양쪽으로 얘가 묵은 잎입니다. 얘가 묵은 잎인데 양쪽으로 묵은 잎이 두 대가 이쪽에 있고 이쪽에 있고 해가지고 두 개가 요렇게 있었는데 잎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잎을 데리고 오자마자 너무 많아서 한 10장 정도를 따서 그냥 버렸습니다. 그때는 모르고 버리고 그 다음에 또 굉장히 잎이 또 커지고 막 이러더니 그래서 제가 물꽂이를 한번 해볼까 하고 요렇게 그때는 몇 장 요렇게 물꽂이를 했습니다. 요렇게요. 물꽂이를 했는데 시일은 좀 많이 걸렸습니다. 시일은 좀 많이 걸렸는데 구근들이 어느 날 보니까 여기서 구근이 생기더라고요.
그래도 오늘은 날씨가 조금 시원한 편이에요. 어제까지만 해도 숨을 못 쉴 정도로 이 창문을 열면 뜨거운 바람이 들어와서 창문을 열 수가 없어요. 아침에 환기시키고 나면 한 9시까지 문 열어놨다가 그 다음부터는 문을 다 닫아야 돼요. 닫아야지 살 수가 있지 문 열어놓고는 살 수가 없고요. 그렇게 했는데 이 아이가 잎을 다 따주고 했는데 옆에서 조그마한 새순이 나오더라고요. 이 아이가 새순입니다. 여기 양쪽으로 이렇게 새순이 나왔는데 어느 날 보니까 꽃봉오리가 있더라고요. 꽃봉오리가 여기도 꽃봉오리가 굉장히 얘가 꽃이 많이 달립니다. 꽃봉오리에 생겼고 여기도 지금 꽃대가 제가 보기에 지금 7개가 달렸거든요. 그 첫 꽃이 폈습니다. 지금 이 아이가 첫 꽃이 이렇게 폈는데요. 얘가 작년 겨울에 사긴 했는데 저희 집에 와서 봉오리로 새순에서 봉오리가 맺어가지고 꽃 핀 거는 지금이 처음입니다. 첫 꽃이라 더 귀하고 예쁩니다. 그때 여기는 이탈리아에는 이런 종류들 좀 한국에서처럼 그런 다양한 식물들이 보이지 않고요. 매년 가면 그냥 늘 보던 그런 꽃들이 있고, 근데 어느 날 이 글록시니아가 한번 들어왔더라고요. 보라색하고 이 색하고 두 개가 들어왔는데 두 개를 살까 하다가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 얘가 잎이 너무 많고 이리 치고 저리 치고 해가지고 어느 날 가니까 폐기 처분을 해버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때 하나밖에 못 샀고요. 다시는 몇 군데를 가도 이런 아이가 없어요. 글록시니아 뭐 이런 아이들이. 근데 제가 이렇게 키워보니까 바이올렛하고 좀 비슷한 게 있어요. 바이올렛이 요렇게 꽃이 잘 피고요. 묵은 잎에서는 꽃이 안 나오고, 얘가 또 꽃대가 나오고 있네. 꽃이 한번 피고 안 피길래 제가 유튜브에 찾아보니까 이 묵은 잎을 따주라 하더라고요. 새 잎에서 꽃이 나온다고. 그래서 묵은 잎을 따서 몇 장만 물꽂이를 해봤고요. 물꽂이를 했는데 얘가 꽃 핀 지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여름에 꽃이 피면 빨리 지는데 얘들은 꽃도 안 져요. 보라색이 먼저 피는데 한 송이도 꽃이 안 짓습니다. 얘가 제일 먼저 꽃이 피는데 얘도 아직까지 있고요.
정말 잎을 4장인가 5장인가 남기고 다 땄거든요. 다 땄더니 요렇게 꽃이 피주고 잎도 싱싱해졌습니다. 저는 이걸 사왔을 때 분갈이도 하지 않았거든요. 분갈이도 하지 않고 뭘 했냐면 <laughs> 그냥 위에 흙을 걷어냈습니다. 여기가 줄기가 무를까봐 흙을 걷어내 준 거, 그게 다였거든요. 흙을 걷어내고 여기도 보면 거의 이 줄기가 보일 정도로, 목대가 보일 정도로 요렇게 그냥 해준 것밖에 없고, 그 다음에는 저면으로 물을 주고 있습니다. 아, 얘가 잎이 줄기 없이 잎이 떨어져서 여기 꽂아놨는데 요 잎에 덮여갖고 저는 기억도 안 나는데 지금 보니까 있네요. 뿌리가 내리는가 뭐가 하나 있긴 하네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키워보니까 바이올렛이랑 이 글록시니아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키우기가 재미가 있고요. 꽃도 오래 가고, 글록시니아는 꽃이 바이올렛처럼 오래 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저번에 보니까 그랬던 것 같고요. 이렇게 꽃이 좀 닮은 듯 키우기가 닮은 것 같습니다. 글록시니아는 글록시니아대로 예쁘고 이렇고요. 제가 물꽂이 했던 아이를 이렇게 한번 빼봤는데요. 여기서 잎이 나고 있네요. 잎장이 크죠? 어떤 분들이 이렇게 반을 이렇게 잘라서 물꽂이를 하든지 안 그러면 질석에 꽂아서 뿌리를 내리면 된다고 하던데, 저는 그냥 귀찮아서 물에 꽂았거든요. 그랬더니 <laughs> 여기서 지금 잎이 나고 있습니다. 잎 옆에 구근인지 뭔지 요렇게 달려 있고요. 요런 식으로 하나 됐고, 이 아이는 아주 적은 아이인데 잎이 나고 있습니다. <laughs> 잎이 얘는 더 많이 났어요. 더 많이 났네요. 신기합니다. 이렇게 해서 흙에다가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됐고요. 또 보니까 잎은 안 났지만 잎은 없는데 뿌리하고 구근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뿌리가 아주 튼실하게 났고요. 구근이 이렇게 생겼어요.
구근이 생겼고, 이 아이도 구근이 생겼고, 얘도 구근이 생겼네요. 이 아이는 구근이 이제 생기고 있습니다. 뿌리가 먼저 나고 구근이 생겼나 봅니다. 이렇게 구근이 먼저 생기고 뿌리 나고 하는 아이가 있고, 잎장부터 나는 아이가 있고, 얘는 뿌리가 굉장히 왕성한데 잎은 없고 구근만 이렇게 있습니다. 요런 큰 아이를 물꽂이를 했습니다. 근데 얘가 물이 닿은 부분은 이렇게 얼룩이 지네요. 잎장이 다 그냥 물이 닿으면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에 물꽂이 했는데 제가 위로 물을 한번 주면서 여기 물이 닿았는데 얼룩이 집니다. 바이올렛도 그렇더라고요. 바이올렛 제가 처음에 사서 밝은 창가에 좀 해가 들어오는데 겨울에 놔뒀더니 잎장이 다 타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잎을 다 따줬던 기억이 있습니다. 요렇게 잎이 났고 잎이 났고 뿌리부터 구근부터 생기는 아이가 있고 잎부터 생기는 아이가 있고, 얘는 잎이 제법 작은 데서 잎이 굉장히 많이 났네요. 이렇게 적거든요. 이렇게 큰 아이가 있고 이렇게 적은 아이가 있는데 잎이 이렇게 물에서 잎이 났네요. <laughs> 신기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을 번식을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물에다 꽂아 가지고 뿌리가 어느 정도 나면 흙으로 정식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바이올렛도 제가 몇 개 물에 꽂아 봤는데 요렇게 <laughs> 뿌리가 나, 얘도 잎이 나고 있네요. 뭐? 못 봤는데, 저는 물을 뭐 매일 갈아주고 이래 안 하기 때문에 모자라면 위에 그냥 부어주고 물이 깨끗하면은 그냥 그대로 놔두거든요. 근데 조그마한 잎이 나오고 있습니다. 세 군데서 나오네요. 오늘 처음 봤습니다. 여기 하나, 둘, 셋. 아이고 귀여워라. 여기도 한번 볼까? 이 아이는 뒤에 번에 한 아이인데 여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아이고, 여기는 뿌리가 지금 막 나기 시작하고요. 잎이 난 아이는 없습니다. 하나도 없고 뿌리만 얘를 뒤에 했더니 얘들은 이제 나고 있네요. 또 좀 있으면 얘들 또 잎을 또 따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거의 화분을 다 덮었는데 좀 있으면 또 따야 될 것 같고, 저는 또 아이들, 손주들 여름방학이라 한국에서도 사이가 들어오고 또 큰딸의 손자도 와서 한 달 동안 있는다고 하고, 그래서 또 여행을 갈 계획이 있어서 갔다 와서 얘들을 정식을 흙에다가 심어줄까 합니다. 너무 귀엽죠? 네, 이렇게 해서 여름에도 나름대로 재미있는 식물이 있어요. 재미있는 식물 요렇게 제가 글록시니아 바이올렛 이렇게 또 물꽂이 해서 번식하는 거 보여드렸고요. 또 키워보면 재미가 쏠쏠합니다. 새순에서 세 가지에서 이렇게 꽃이 나온다는 거. 묵은데 원래 꽃 많이 달렸던 데서는 꽃이 안 나오고요. 여기 안 나오고 여기 새순에서 요 조그만 했는데 언제 이렇게 커지더니 클라고 하니까 순식간에 이렇게 커지네요. 그리고 또 옆에 요런데 또 사이에 또 작은 아이들이 자구가 또 달렸어요. 또 거기에서도 또 꽃이 나올 것 같습니다. 요 안에 보면 또 작은 아이들이 두 개인가 세 개인가 또 달렸더라고요. 처음에는 얘를 따서 흙에 심어줘야 되나 이 생각을 했는데 가만히 놔주니까 그냥 요렇게 꽃이 많이 달립니다. 얘들은 그늘에서, 밝은 그늘에서 키우기가 좋으니까 집 안에서 이렇게 키워도 꽃이 잘 피네요. 저는 집 안에 복잡한 게 싫어서 집 안에 잘 안 였는데 바이올렛이랑 글록시니아 이런 아이들은 안에서 키우고 있는데 꽃이 이렇게 안에서 해도 없는 그냥 밝은 창가에서 키우는데 이렇게 꽃이 잘 핍니다. 여러분, 여름에 꽃이 많이 죽는다, 꽃이 없어서 좀 그렇다 하시는 분들 바이올렛, 글록시니아 이런 아이들 한번 키워보시면 나름대로 또 꽃 키우는 재미가 있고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날씨가 너무 더워요. 건강 조심하시고요. 늘 기쁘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